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네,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습니다. 일단은 어, 저번에 이제 몇 번에 걸쳐서 이제 사과하고 오렌지하고 감하고 말려서 쿠키를 만들어 봤는데, 이번에는 어, 오렌지랑 사과를 한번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말린 게 있는데 한번 쿠키에 넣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일단 먼저 부셔주도록 하겠습니다. 칩을. 음, 부셔서 한 오십 그램 정도만 넣어줄게요. 전에 비슷한 계량으로. 아, 근데 이번에는, 어, 굽는 온도를 조금 낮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낮게 해줘서, 어, 어떻게 결과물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왜냐하면 저번에 같은 굽는 시간으로 해보니까 그 타가지고, 예, 타버려서 씁쓸한 부분은 좀 빼고, 일단은 다 부쉈거든요. 예. 보이시나요? 네, 일단 밀가루랑 설탕 계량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밀가루는 이번에 양을 좀 줄여서 이백구십 정도 넣을 거고요. 설탕은 백오십 그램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설탕 백오십. 네, 그 다음에 소금이랑 베이킹파우더 계량해줬고요. 그 다음에, 어, 먼저 크림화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버터는 계량해놨는데, 계량해놓은 버터에서, 예, 버터부터 크림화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빡세네요.
토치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번에 비해서 볼이 좀 빡세긴 한데 그냥 뭉친 거를 풀어준다고 생각하면서, 예, 크리마를 그렇게 길게는 안 할 건데 그래도 이거 아예 안 하기는 그러니까 뭉쳐진 것만 풀어준다고 생각하겠습니다. 계란 다 넣어주고요. 좀 흘렀네요. 닦아주고. 이거 탁자 전체가 흔들린다 이거. 네. 너무 또 이게 밑에 대고 있으면 너무 녹거든요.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크리머 이 정도 해줬고요. 밀가루 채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밀가루 양을 좀 줄였습니다.
이렇게 밀가루 이제 다 쳐주고 손 참 닦아주고. 네, 그래서 어, 채친 밀가루하고 크림화 시켜준 걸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물이 안 들어갑니다. 물이 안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고 이제 좀 있으면 이천이십육 년인데 여러분들은 뭐하고 계십니까? 크리스마스에 어떤 여유를 또 부리시려고 하시는지, 어떤 연휴를 또 보내실 건지 좀 궁금하긴 한데 댓글로 나중에 공유 좀 해주십시오. 저는 아마 그때도 쿠키를 연구하면서 앉아 있을 겁니다. 예. 열심히 이 작업실에 틀어박혀가지고 열심히 제 걸 하면서 있을 겁니다. 아마 크리스마스 때도. 일단 여기 칩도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 넣어주고 좀 너무 드라이하니까 이게 가루 달리듯이 계속 날리는데 아이스크림 제형처럼 딱 떨어졌으면 좋겠는데.
뭐 좀 제가 먹을 거니까, 예, 괜찮습니다. 넣어서 제가 만약에 제품 판매를 하게 된다면 당연히 이렇게 하지 않겠지만 반죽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아직 합쳐지지가 않아 가지고 물을 딱 십 그램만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너무 드라이하니까 지금 반죽이. 네. 아, 좋네요. 네, 반죽이 지금 완성됐고요. 예. 이거를, 어, 제가 가지고 온 게 하나 있는데, 이렇게 스쿱이 있습니다. 아이스크림 스쿱을 가지고 왔는데, 이걸로 이렇게 딱 떠가지고, 어, 반죽을 한번 성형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래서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떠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드라이 해가지고 잘 안 떠지긴 하네요. 이렇게 한 개, 이렇게 두 개, 그 다음에 뜨는 게 아니긴 한데 다음에는 조금 더 이게 제가 바삭하게 만들려다 보니까 좀 잘 떠지진 않는데 수분이 적다 보니까 다음에는 한 번 더 고민을 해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세 개, 자, 네 개, <clears throat> 쉽지 않습니다. 여섯 개, 열두 개가 다 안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. 예, 조금 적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반죽이. 네, 적으면 적은 대로 그냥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일곱 개, 네, 여덟 개, 이 정도면 뜨는 게 아니죠. 그냥 여기 쑤셔 넣는 거죠. 한 열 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됐고요. 마지막, 마지막 긁어 모아가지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잘 떠지진 않습니다. 보-, 보면, 어, 잘 떠지진 않는데, 네, 뭐 모양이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으니까. 네, 일단은 이렇게 구워왔고요. 아, 이게 탔습니다, 여러분들. 밑면이. 아, 온도를 낮춰도 이게 너무 드라이해서 그런지, 예, 몇 개 또 안 탄 게 있어가지고 일단은 조금 있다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 탄 게 몇 개 있어가지고, 음. 좀 이따 뵐게요. 예. 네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구워왔고요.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덜 구워진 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잘 퍼지지가 않으니까. 과일 향은 너무 좋네요. 맛은 있네요. 안 탄 거 먹으니까. 음. 나 사과를 넣었는데 사과 향은 많이 안 나고 오렌지 향이 훨씬 두드러지네요. <laughs> 맛있습니다. 예. 다음에는 비율을 좀 수정해서 틀에 잘 말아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오븐 온도를 좀 더 낮춰볼게요. 음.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 맨날 태우냐?